자, 탄수화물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탄수화물에 대해, 탄수화물은 우리 생명력에 상당히 아주 필수적이지만 음, 최근 현대인의 식습관에서는 이런 탄수화물 중에서 특히 당류에 해당이 되는 단당류와 이당류의 섭취량이 많이 늘어나면서 우리의 건강이 심각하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탄수화물은 중요합니다만 그 탄수화물의 섭취원, 그 종류가 반드시 어, 가려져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탄수화물은 당류, 그 다음에 올리고당류, 그 다음 다당류라고 하는 이런 음, 형태로 크게 분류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단당류 같은 경우에는 이 탄수화물을 구성하는 최소의 단위입니다. 네, 더 이상 분해될 수 없는 그런 어떤 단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음, 우리가 흔히 많이 어, 얘기를 하는 포도당 같은 경우 육탄당이라고 해서 탄소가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어, 단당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탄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로 이렇게 어, 다양한 종류의 단당류가 존재를 합니다. 자연계에는요. 그 중에서 어, 생명체와 인간이 가장 많이, 인간을 비롯한 본 생명체들, 특히 식물들이 가장 많이 생산, 생산해내는 그런 게 바로 포도당이고, 포도당이 음, 이렇게 부피를 차지하지 않고 이렇게 저장될 수 있는 그런 것, 바로 녹말, 전분이라는 형태로 식물체 내에 존재를 하고, 그게 동물이 그런 식물을 섭취함으로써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포도당 같은 경우에는 햇볕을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우리 지구에 풍부한 그런 이산화탄소와 그 다음에 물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광합성이라고 하는 음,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포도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오늘 이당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당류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 가공식품, 우리가 먹는 식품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탄수화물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름에도, 어, 이름에서 알 수 있으시다시피 단당류 두 개가 음, 이렇게 축합되어서 결합되어서 이루어진 어, 탄수화물이어서 이당류라고 부르는데요. 이 역시 물에 쉽게 녹고 단맛이 나기 때문에 당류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당분은 이제 슈가입니다. 그러니까 네, 단맛이 나는 그런 어떤 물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음, 사탕수수나 사탕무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의 이당류가 자당, 수크로즈라고 하는 자당입니다. 이게 우리가 정제를 하게 되면 설탕, 뭐 흑설탕, 뭐 황설탕, 백설탕, 그 설탕에 해당이 되고요. 상당히 단맛이 강하죠. 이 단맛은, 이 자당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 하나와 자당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음, 대사가 이루어지게 될 때 포도당과 과당으로 이렇게 분해가 되게 되는데요. 포도당은 조직에서 자연스럽게 에너지 대사를 통해 가지고 근육이나 아니면 기타 뭐 다른 조직에서, 뇌에서도 마찬가지로 활용을 하게 되고요. 과당 같은 경우에는 조직에서 바로 어, 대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간에서 이렇게 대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과당은 뭐 액상 과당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음, 이런 보통 음료수에 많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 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이 어, 발생되는 주 원인으로 생각되어 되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료수를 많이 섭취를 하시게 되면 나는 알코올을, 난 술을 또 잘 안 좋아하는데 지방간이 있대 라고 하시는 분들 식생활 한번 돌이켜 보시면 이런 액상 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료를 드실 수가, 드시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우리가 건강을 위한다는 그런 어떤 건강기능식품에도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어떤 비타민 씨 음료라든지 아니면 뭐 자양강장제로서 뭔가 피로 회복을 위해서 드시는 음료들, 뒷면에 보시면은 액상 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액상 과당을 드시게 되면 간이나 아니면 혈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유당 같은 경우에는요, 우유나 모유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락토스 한 분자와 포도당 한 분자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가 유당 또는 젖당이고요. 음, 유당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보면은 왜 여러분들 가루약 이렇게 보면은 그, 어, 약을 만드는 데 있어 가지고 부형제 형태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되는, 그러니까 원래는 어, 이렇게 우리가 약을 섭취를 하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형태의 제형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제형이 우리가 복용하기 쉽도록 또는 보관되기 쉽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뭐 캡슐이나 아니면 산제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제형을 만들게 되는데 거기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유당, 젖당이 음, 이런 약물이나 아니면은 또 건강기능식품, 그 다음 뭐, 어, 그 다음에 또 우유, 유제품에 많이 당연히 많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런 유당 같은 경우는 갈락토스 자체가 어, 잘 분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유전적으로 뭔가 결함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몸에 축적이 돼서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그 다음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이런 유제품이나 아니면은 유당이 함유된 건강기능식품의 약물을 섭취를 하셨을 때에 문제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당도 이당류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유당도 많이 섭취를 하시게 되면 포도당으로 나뉘 이렇게 분해가 돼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혈당 상승과 열, 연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유를 직접적으로 드시게 되면 혈당을 상승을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우유 섭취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나마 유제품들 중에서 어, 유당이 좀 적게 들어가 있는 게 버터라든지 아니면 치즈 종류입니다. 걔네들은 유단백질로만 어, 남아있고 아니면 유지방으로만 이렇게 이제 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발효나 아니면 유당이 덜 걸러진 상태이기 때문에 음, 특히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뭐 무설탕이라고 하지만 거기에 설탕이 아닌 뭐 덱스트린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런 비영양성 감미료들이 어, 가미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의 대사에 아주 직간접적 영향을 미치니까 반드시 유, 그런 요거트 제품을 드실 때는 원재료의 함량을 함, 음, 이렇게 확인을 하셔서 유제품과 유산균 이외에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말토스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엿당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는 맥아당이라고 이렇게 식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의 뒷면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음, 맥아라고 하는 보리 싹, 우리가 왜 질금이라고 해서 그, 어, 저거 있잖아요. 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그 감주 또는 단수를 만드는 데 사용이 되는 그, 어, 보리를 싹 틔운 그 맥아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당분 성분입니다. 그래서 엿을 만들 때 실제적으로, 어, 곡물을 이렇게, 어, 발효 또는 이런 이제 당분을 발효를 시키면서 이렇게 단맛을 내는데 많이 발, 단맛을 낼 때 많이 발생되는 그런 당분, 당 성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이 말토스는, 어, 포도당과 포도당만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당분이 이당류입니다. 그러니까, 음, 녹말이 분해되는 그 과정 중에서 생겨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당류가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곡물을 우리가 발효하거나 이런 뭐, 어, 이런 감주를 만들 때에 이런 덱, 이런 말토스가 많이, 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녹말에 뭐 산처리라든지 아니면은 후, 이런 가공 처리를 하게 되면 이 녹말이 잘게 깨어지면서 이런 덱스트린이라고 하는 이런 성분이, 어, 나오게 되는데, 이 덱스트린은 사실, 어, 상당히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말에다가 산을 가하거나 아니면 열을 가하거나 효소를 가해서 가수분해를 시키면 그 포도당 이 이렇게 사슬처럼 연결되어 있는 그 고리들이 잘게 깨어지면서 뭐 두 개, 뭐 세 개, 여섯 개, 여덟 개의 그런 어떤 포도당 결합체가 완성이 될 텐데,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덱스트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간혹 뭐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이나 아니면은 가공식품 뒤쪽에 덱스트린이라고 적혀져 있는 그런 용어들을 자주 보실 수가 있는데, 걔네들은 결국 우리 몸에 들어서 그게 뭐 난효, 뭐 난소화성이든 소화성이든 어쨌든 간에 다 포도당으로 분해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있는 그런 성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녹말의 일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품을 드시게 되면, 그 덱스트린이 들어있는 그런 식품을 드시게 되면 혈당이 올라갈 가능성이, 어, 높다는 것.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빨간색으로 제가 덱스트린을 표시를 했고요. 그래서 그 덱스트린이 아, 말토스라고 하는 녹말이 이런 포도당 플러스 포도당인 이당류 말토스로 깨어지기 전 단계를 통틀어서 덱스트린이라고 얘기를 하는구나. 그리고 말토스로 어 이제 두 개 포도당 플러스 포도당 이제 이 이당류로 분해가 되고, 그 이당류마저도 음, 우리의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 포도당으로 대사가 되어서 우리 몸의 에너지원으로 활용이 되게 되는데, 아, 이게 당뇨가 있는 사람들이 먹게 되면 포도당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양을 많이 늘림으로 인해 가지고 혈당 상승에 큰 영향을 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할 줄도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덱스트린이라고 하는 그 물질의 음, 정, 이런 어떤 정의에 대해 가지고도 꼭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 덱스트린을 꼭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잠깐만요. 오 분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너무 길어졌는 것 같네요. 아, 시간 이렇게 간 줄 몰랐습니다. 네. 아무튼, 어, 너무 오늘 길게 얘기를 했네요. 음, 좀 당황스럽습니다. 아무튼 이당류에 대해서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요. 음, 얼른 식단 리뷰. 네. 저, 우리 원래의, 어, 음, 해야 될 일로 넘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